네, 어서 오십시오.
<laughs> 아이, 대통령님 정말 반갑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그 평안하셨죠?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제가 가서 그러면은 우리 대통령님을 조금 로마로 오시라고 좀 초청을 해도 되겠습니까?
음.
그래서 교황님 물론이라고 초청하라고 저한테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교황님 인사하고 교황님 구두로 초청도 제가 전해드립니다.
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가능하면 이십칠 년에 한국 오시기 전에 에, 저도 교황님 한번 찾아 아련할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고요. 어, 그리고 대한민국의 평화와 또 한반도의 안정 이런 문제에 대해서 어쨌든 천주교에 각별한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신데, 어, 어쨌든 그 이전이라도 우리 남북관계 개선에 교황청이 좀 각별한 기여를 역할을 해주시면 좋겠다는 말씀드립니다.